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일주일에 첫 시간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건강 주시고 무엇보다 작정하며 아버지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첫 시간입니다. 월요일부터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 말씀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단 한마디로 한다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그 십자가에서 나타났습니다. 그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the essence of love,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십자가죠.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의 평생의 노래가 돼야 되고, 그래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늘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분 안에 십자가가 여러분의 삶 속에 선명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우리 마음속에 간직한 성도는 여러 가지 경기가 어렵고 힘든 시간에도 우리 마음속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늘 십자가의 그 은혜로 무장된 성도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두려움이 찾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행여 여러분 심령에 한 자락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두려움을 정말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여러분이 다 몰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능력이요, 사랑이요, 그리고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했어요. 따라합시다. 근신하는 마음. God did not give us a spirit of timidity, but power and love and self-control. Self-control. 다른 영어 성경에서는 sound mind라고 되어 있어요. 아주 건전한 마음, 절제하는 마음. 이 절제하는 마음, 근신하는 마음은 어떤 미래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마음이에요. 오늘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늘 조심스럽게 행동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완성했습니다. 우리 구원이 완성됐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면 안 되죠.
그러나 반대로 조심할 게 뭐냐면 우리의 구원이 완성됐지만 아직까지 이 어둠의 권세, 사단의 머리를 깼지만, 사단의 머리는 깼지만 아직도 사단이 이 믿는 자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못과 같이 으르렁거린다고 그랬어요. 우는 사자같이 으르렁거리고 있어요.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는 우리가 죽는 그날, 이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이 종말은 바로 두 가지인데 내 개인의 죽음이 종말이고 또 우주적 종말이 바로 예수의 재림이에요. 그 전까지는 사단이 머리는 깨짐을 당했지만, 이 사단의 권세가 이미 패배됐지만 이 사단이 아직까지도 믿는 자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늘 조심스럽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늘 조심스럽게 긴장을 해야 돼요. 긴장. 그래서 프랑스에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오스카 쿨만이라는 분이에요. 물론 오스카 쿨만이라는 신학자가 굉장한 깊은 신학을 이렇게 증거해서 단점도 있어요. 단점도 있어요. 하나님을 시간 속에 가두는 그런 단점도 있지만 그분의 장점이 뭐냐면 이 구원 역사를 잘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던 분이 오스카 쿨만이라는 신학자인데, 오스카 쿨만이 이런 말을 했어요. Already but not yet. 이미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지만 아직까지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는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 마귀와 늘 사단의 속임수에 우리 속임을 당하면 안 되고, 사단의 그 공격에 공격당하면 안 되고, 우리가 정말로 사단의 어떤 그 속임수 또 유혹에 우리가 끌려가면 안 되죠. 한번 따라합시다. 사단의 유혹을 이기자. 우리가 이미 구원받은 성도야. 근데 유혹에 빠지게 되면 우리의 남은 구원의 삶이, 이 사명이 흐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었어요. 할렐루야. 이미 이루었어요. 우리 한번 로마서 아까 읽었던 8장 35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이 τῆς, ἀγάπη τῆς τοῦ Χριστοῦ 이렇게 됐어요. 이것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졌어. 이거 이미 우리 구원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35절에 뭐라고 말씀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는 뭐가 있다고요? 환난이 있다고.
우리의 삶 속에 뭐가 있어요? 곤고가 있어요. 또 박해도 있어요. 기근도 있어요. 적신도 있어요. 위험도 있어요. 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already 이미 구원받았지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늘 우리는 이 죄와 싸우되 뭐하기까지 싸우라고 그랬죠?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도의 삶 속에는 두 가지, 이 하나님이 이미 구원을 이루었다라는 그 믿음을 우리는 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멘. 흔들림 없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사단이 공격할 때마다 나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다 라는 그 마음을 튼튼히 가지고 이겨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 큰 파이프 오르간도 아니고 화려한 성가대도 아니고 화려한 무슨 많은 어떤 시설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이 구원의 확신이에요. 구원의 확신. 신앙 고백이에요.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있는 성가대, 비록 몇 명 안 되는 성가대지만 신앙 고백 있는 이 찬양대의 찬양은 사단을 쫓아냅니다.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찬양대가 왜 중요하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가 목사이기 전에 그는 음악가였어요. 그가 뭐라고 이야기냐면 교회 음악, church music, 교회 음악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도구가 바로 찬양이에요. 찬양. 찬양은 성가대가 노래를 잘한다, 라라라 와와와 이렇게 자기 기교를 부리는 것이 찬양이 아니고 내 신앙, at the bottom of my heart, 내 심령 깊은 곳에서 나를 구원하신, 나는 이미 사망의 그늘에 살아야 되는데, 지옥을 가야 되는데 바로 예수님이 지옥의 문을 막으시고 나를 건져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정말 감격하면서 찬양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그래서 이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도구가, instrument 도구가 바로 찬양이고, 또 하나님 자신의 선하심과 능력과 권능과 영원한 우리 돌보심, 하나님의 성품을 성도들에게 부어주는, 이로부터 성도 부어주는 그 도구가 바로 찬양이에요. 찬양. 여러분, 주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세상을 대충 안 살아요. 그래서 오늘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오늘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하나님의 사랑, 우리 이미 구원의 항구에 들어와 있어요. 난 여러분의 이 구원이 흔들림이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옆에 성도가 예수 믿다가 실족할 수 있어요. 또 세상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놓치지 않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혹시 믿다가 좀 연약할 수 있어요. 절대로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 끊임없이 그가 다시 믿음의 반열에 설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기도해주고 기도해주고 기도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옆에 있는 성도 보고 낙심하면 안 돼요. 옆에 있는 성도 보고 우왕좌왕하면 안 되고 오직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서 있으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이 명문 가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명문 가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의 목회자가 있는데 그 가문의 몇 대를 연구해 보니까 믿음으로 산 한 분의 이 신앙인 때문에 대를 보니까 거기에서 부대통령이 나왔어. 미국의 부대통령. 거기서 판사가 나오고 검사가 나오고 목회자가 수십 명이요, 선교사가 수십 명이요, 미국 사회를 움직이는 명문 가정이 돼버렸어요. 이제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명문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내 구원의 이 항구에 닻이 더 든든하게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까지 우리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의 유혹을 받을 수 있어. 그 유혹에 지면 안 돼. 이겨야 돼. 밥을 먹을 때도 너무 막 overeating, 막 이게 게걸스럽게 gluttony라고 그랬죠. 너무 많이 탐식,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음식이 딱 식당에 나왔으면 딱 4명이 앉으면 n분의 1, 4분의 1만 내 반찬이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가 자기 혼자 그냥 4분의 4를 다 먹어버려. 그러면 옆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지. 막 이러면 안 되고 4분의 1만 딱 먹어야 돼. 할렐루야. 아멘이 좀 시원찮네. 4분의 1만. 여러분 딱 여러분이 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할렐루야. 근데 여자가 지나간다 그러면 와 예쁘다 묵상하면 안 돼. 그냥 여자 보기를 뭐처럼 봐야 돼? 돌처럼 봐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이 신앙생활 집중하지 않으면 세상에 모두가 다 적이야. 다 유혹이 와. 여러분이 오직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야 돼요. 삼손이라는 사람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어. 당나귀 특비 하나 가지고 적군을 1000명을 물리칠 수 있는 엄청난 재능을 줬어요. 근데 삼손이 한 가지 유혹에 빠졌는데 술을 좋아해요. 술을 좋아하니까 술집에는 누가 있어요?
아주 예쁜 여자분이 있어. 자기 부인은 여보 수고했어요 하고 옷 좀 주세요, 옷 걸어드릴게요, 이런 게 없어. 자기 부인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월급은 이렇게 이거는 가벼워? 당신도 가벼워, 월급도 가볍고 도대체 막 이렇게 하니까 집에는 들어가기 싫은 거야. 근데 술집 여자들은요 뭐라 그래요? 어머, 김 사장님 너무 멋져요. <laughs> 김 사장님 너무 멋져요. 어쩜 이렇게 젊으셔요. 막 여자가 막 하니까 거기서 막 돈을 막 쓰면서 어떤 분은 막 진짜 막 100만 원 막 1000만 원도 쓴 사람이 있대. 흥청망청. 그러니까 이 나라가 이 참 어렵잖아요. 삼손이 그랬어요. 삼손이 어느 날 적군이 왔다 그러니까 삼손이 놀래가지고 자기의 힘을 가지고 이 성문에 이 문을 뽑아가지고 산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구약 신학자들은 삼손이 언제 버림받았느냐? 자신에게 준 그 힘을 자신의 육신을 위해 쓸 때 그때 버림받았다 그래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거 감사하셔야 돼요. 찬양대 서는 거, 구역장 하는 거, 전도하는 거, 이게 얼마나 우리가 주를 위해 헌신하면요 말할 수 없는 주의 은혜가 임해. 은혜가. 와, 주의 은혜 햇살이 막 임하니까 이 사람의 영혼은 빛난다니까. 난 여러분이 그래서 이 사사기서 16장 보세요. 13, 14, 15, 16 삼손의 이야기가 이 4장이나 돼 있어. 4장이나. 근데 16장 보세요. 마지막 삼손의 결론. 삼손이 자신의 이 은사를 육신을 16장 1절을 찾아봐요. 시작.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뭐를 보고? 술집 여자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뭐 했어요? 들어가 술 마시러 갔어. 그러고 나서 2절 보세요. 2절 시작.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 알려짐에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니 3절 보세요. 3절 시작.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그 힘을 적군을 이기는 데 써야 되고 이스라엘을 지키는 데 써야 되는데, 거룩한 영적 전쟁에 써야 되는데, 자신의 술 마시는 일, 세상에 허랑방탕한 이 일에 쓸 때, 이때 하나님이 삼손을 버려버려요. 나중에 삼손이 두 눈깔이 다 뽑혀버렸어요. 그렇다고 삼손이 구원받지 않는 사람은 아니야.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지.
히브리서 한번 찾아봐요. 내가 말을 더하리요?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 이 삼손도 히브리서 이 구원의 이름 안에 들어가 있어. 구원의 리스트에 들어가 있어. 근데도 그렇게 많은 일을 못한 거지. 사단의 유혹에 우리가 날마다 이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이 우리 마음에 발동을 시켜 화를 내게 만들어. 그럼 그때 어떻게 될까요? 화가 막 끓어올라, 막 끓어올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입으로 쏟아버리면 안 돼요. 쏟는 사람은 또 뭘 하냐면, 나는요 기분파기 때문에요 내가 화낸 거 금방 잊어버려요. 근데 그 아이는 엄청난 상처를 받아요. 아빠가 화를 쫙 냈는데 이 아이는 엄청난 상처받아. 너무나 상처를 받아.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의 구원은 누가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sentence, 이 수사 의문, 이 질문에 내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늘 확신하시고 구원의 항구에서 늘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시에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시나 위험이나 칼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앞에 늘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어떤 유혹에도 우리가 그리 넘어가지 않는 정말 영적인 이 긴장감이 우리 안에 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긴장감이 늘 있어야 돼. 만약에 우리가 유혹에 빠지면 우리의 구원의 노래를 힘차게 열방 가운데 부르기 어려워. 그러니까 날마다 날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하나님이 기뻐한 일인가, 아니면 내 바벨탑을 쌓고 있는가 늘 점검해서 사람들이 환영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한다 할지라도 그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끊어야 돼. 과감하게 중단해야 돼. 그러나 주님의 뜻이고 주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정말 환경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일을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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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마지막 시대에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사단은 우는 사자처럼, 한번 베드로전서 5장 8절 보실까요? 사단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같이 읽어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근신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이 근신하는 마음은 삶이 불안하기 때문에 네가 절제해라 뭐 이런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이 있는 사람은요 대충 안 삽니다요.
하나님 약속 있는 사람은 예비군 훈련장에 가면 사람들이 자기의 신분이 직업이 다 숨겨지니까 그냥 길거리 누워버리고 여기저 오줌도 싸고 막 그래요. 예비 훈련장 가면. 근데 군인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군인은 절대 그러지 않죠. 계급이 정확히 있고 우리는 영적 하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 남은 생활을 대충 살면 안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신분은 뭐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도예요. 성도의 누림이 영원해요. 새 예루살렘의 주인이 누구예요? 대통령이 아니요, 장관이요 아니요, 회사 기업이 아니요. 성도가 새 예루살렘의 주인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신분, 그 새 예루살렘을 향해서 달려가는, 더 멋있게, 더 경건하게, 더 참되게, 더 진실하게 달려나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로마서 8장 31절, 지난번에 전해녹 전사님이 이걸 설교하는데 내가 은혜를 확 받아버렸어. 아, 저 친구도 뭔가 있구나. 로마서 8장 31절을 전해녹 전사가 얼마 전에 설교했는데 내가 이제 제가 영적 또 아비잖아, 그죠? 멘토. 그래서 전해녹 전사를 내가 제일 많이 기도하는데, 와, 그 친구 그 설교하는데, 야, 후배가 저걸 알고 있구나. 로마서 8장 31절 한번 찾아봐요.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If God is for us, who can be against us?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면, 내 안에 구원이 있으면 어떤 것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고요. 환난도 그리고 어떤 시련도 고난도 다 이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구원의 잔을 들고, 다윗이 고백하죠. 나는 구원의 잔을 들고 열방을 향해서 달려갈 것이다. 이 구원의 잔을 들어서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미 이긴 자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모두가 이긴 자가 되어서 마지막 재림 직전에 있을 거대한 부흥, 남북 통일 넘어서 전 세계 이스라엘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크게 쓰임받고 청년교육센터 하나님이 세우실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실 거예요. 청년교육센터만이 아니라 영혼 구원을 위한 하나님 방주를 세우실 텐데, 여러분 구원의 감격, 구원의 고백, 이것이 교회의 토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에 감사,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시에 날마다 긴장하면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긴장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은 already 이미 이루어졌지만 but not yet, 우리가 육신을 벗는 날까지 이 긴장을 가지고 주님을 쫓아가고 더 겸손히, 나 연약합니다, 나 부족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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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찬양 부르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151장이죠. 151장 찬양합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151장 찬양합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 흘려 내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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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담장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새벽 예배 마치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농장들을 갖고 가며 또 하나님 전도하며 아버지 일터로 또 하나님 아버지 열심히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내팀 또 하나님 아버지 방송팀 아버지 또 하나님이여 차량팀 아버지 새벽기도의 부흥을 아버지 계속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대회원들 구원의 감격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